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제 그런 반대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남성부주 동양 대한민국 경상남도 밀양시 헌업읍 수산리 서말리산업 공정서수 두령문화금자 업지정성 생전효행 사후 극락왕생 바른 일천두지제 천원제자는 교조비 누대종친 재영숙백자매 질손일체 친속 각열명 영거 이차 인연공덕 항공불보살림 가고지묘력으로 다급생내 전생 소작지 재역
더실도자 시기정로어 암야중위잡광명허빙궁자 영등복장 평등요익일체중생 청정법신 비로자나불 원만보신노사나불 천백억화신석가모니불 서방교주 아미타불 당내교주 미륵존.
좌보처 남순동자 우보처 해상용안 유원자미강
평화주
나무일신봉처 연말어 유명계 치원정 시상삼원 자문광대원의 홍심 현무변신 대일체 중생지본의 혹옥내 방광 혹문전진석 영멸구구 공제지옥 이보수라 대비대원 대성대자본존 지장왕 보살용화.
관음세지 양대보살 나 지어천이 산간의 오무간지옥 일일이랴 만사만생 만반고통 수고항령 등 강렬명령가 내지 보여법계 사생칠치 사은상료 일체 유식항령 등 강렬명령가
부처님 도량에 청해 모시는 성마마 일체 조상고 영가님들 생전에 몸과 입과 마음으로 알게 모르게 지었던 모든 죄업을 일심으로 참회해서 업장이 소멸되어서 생로병사 육도 윤회를 해탈하시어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그 인연공덕으로 오늘 이러한 특별한 정성을 올리는 유가족 후손 불자들도 모든 가족들의 우한 질병은 사라지고 건강하고 안정된 행복한 삶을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잠시 묵념.
강렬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해해하레 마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린나야 구로 구로 갈바 영가적 선망후망 일체조상고혼 강렬우열 명령가 성불위강내래 일심몽성 세척 영청정 진고 경지진은 옴바으라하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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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불자 금일당령 각열명 영가시여 이제 맑고 향기로운 공덕의 물 대자대비하신 부처님의 법력이 담긴 감로의 칠보 향탕수로 다생의 모든 죄업의 때 번뇌망상 업식을 깨끗이 씻으셨으니 이제 다시 위없는 비밀하고 신비한 주문으로 저승의 어복을 올리오니 이 옷은 여러 조상 고혼 영가들께서 고래시방일체성 보살성문 영각중 태기명령 법성원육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경지소지비업역 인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정인 일정일체다정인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여별 무량원거적일령 아금의교설하연 다과진수열자전 유언불자 차대자 전심대청연금원 오험만이 군단이.
정여중생 상생극락국 동정무량수 대고 성불도
옴바라 조사목자무 바라 강금강생기라
사다목자무 옴마니바메
성나라 성나라 기만나라 사탕도 편지에 요요장제백운만 일성일파 금성변 마냥
불성불도.
나무 유명교주 남방 화주 대원 본존 지장보살.